어디로 가야 되지 그러면? 저기로 가야 되는데 밖에서는 오프닝을 못 찍겠네요. 너무 시끄러워가지고. 어우, 과자 주나 보다 누가. 또, 안녕하세요, 호그리거입니다. 오늘은 이제 어제 저번에 말씀드린 것처럼 게스트가 있는 날인데 서울역에서 만나기로 했어요. 서울역에서 만나기로 했고 누군지는 잠시 뒤, 아니 썸네일로 아마 공개가 됐겠구나. 네, 맞습니다. 그래서 오늘 오면은 뭐 먹고 싶은지 물어보고 한번 구경을 해보려고요. 지금 생각하는 데는 동묘시장을 좀 같이 구경하고 거기서 먹어볼까 생각 중인데 한번 오면 물어보겠습니다. 그래서 오기 전까지 이제 잠깐 짧게 촬영을 하고 있다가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Hi.
Uh, can I help?
Yes.
Uh, we want to exit outside. London.
명동 station. 아, 어, 카드 ありますか? 카드. 티머니 와우패스. 아, 와우패스 ですか? あります.
Mm.
음.
うんと、I reservation.
음. Reservation.
Oh.
아, 와우패스 machine 저기 있는데. And find 와우패스 machine.
Yeah, yeah, yeah.
But very, very far from here. Okay?
Oh, okay. そう、だか らそ
So buy buy ticket, go this way, or go and I I know the where.
う。うん。Or
Go outside and wow pass machine and back again here.
うん。Okay.
Okay. 음, 을지로. 아, 오케이 오케이. 을지로 삼가.
さんが。
오케이, 또 어,
Oh, パスマシンが。Oh, thank you so much.
어, 初めてこ韓国初めてTwo.
あ、This is my first time.
오, first time. 어, my プレゼント.
Oh. Oh, thank you so much. Oh, you are YouTuber.
<laughs> 유튜버.
Oh, how many people? Uh,
thirty-five thousand? 오케이 오케이. 그리고 여기 難しい.
難しい。
<laughs> City 도쿄.
Uh, near the Tokyo, uh, name Chiba. Chiba.
시바 시바견.
Chiba, yeah.
Same 시바 시바 dog 시바견 시바 Dog 시바 시바.
Chiba. Uh, no, not Chiba. Chiba.
아, 아 치바. 와우패스 machine 와 over there. 음, 또 어디 있지? 아이고. 어, 어디 있어? Yellow card.
うん。
Yellow card와 와우패스 and then go down left one.
あの、まで。
OK.
大丈夫. Bye bye. Bye bye.
あ、これ、あの、Thank you very much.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Have a nice trip. Bye bye. <laughs> 이런 게 또 생겼네. 일 호선 하차 후 사 호선 승차 시, 사 호선 하차 후 일 호선 승차 시. 너무 뭔 말이야? 지금 이제 시간이 돼서 게스트를 만나러 가보겠습니다. 누굴까요? 호호호호.
어, 안녕하세요.
<laughs> 오랜만입니다. 어, 일단은 뭐 먹고 싶어요?
네. 어, 괜찮아요.
음, 거기 가봤어요? 동묘시장?
네, 제 집 앞에
동묘시장? 아, 종로 삼가에 그, 거, 사람들이 엄청 착하다고 했잖아요.
봤어요.
주의. 그때 무슨, 무슨 공부한다고 했었죠? 주의?
커뮤니케이션 미디어.
그게 옛날에 신문 방송학과 이런 거 맞죠?
네. 근데 이제 커뮤니케이션랑 신문방송 그 두 개 학과예요, 이제.
신방과.
네?
종로 삼가역 여기는 와봤어요?
어, 친구들이랑
아마 와, 와보긴 했을 텐데. 댓글을 보면은 사람들이 좀 놀라는 이유가
한국말?
한국말도 있고 조금은 조심스러울 수 있는데 한국 사람들이 중국 사람들한테 시선이 아, 사이, 사이라 그럴까?
네. 한국 사람들이 싸이?
약간 조금
네, 나쁜 뉴스 나왔을 때 일반인 보면 아, 그 나라는 사람이 진짜 나빠요 이렇게 생각도 있고 근데 제가 사람들이 어려운 일이 만났을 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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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사람들이 아, 그러니까 길에서 음,
좋은 사람이 만날 수 있, 도와줄 수 있을까요? 이렇게 생각해.
돌아다닐 때 도와줄 수 있으면 도와주려고 한다?
네, 맞아요.
그 이유가 이제 아, 이 그 중국 사람에 대한 인식도 바뀔 수 있으니까.
네.
음, 여기다 쓸게요. 주의. 두 명이요. 치킨은 이제 튀긴 거. 이 인 하나랑 맥주 한 병만 주세요. 응? 여기 물 필요하신가 본데요? 여기 옆 테이블.
뭐 칼국수 칼국수 하나?
아, どういたしまして. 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이케맨, 이케맨. 아, 키레이. <laughs> From China. 음. 코리, 한국 cuisine. はい.
이거는 저 좋아하는 중국 간식이에요.
어?
매우는 거
와. 감사합니다. 谢谢.
괜찮아요? 매우는 거 괜찮아요? 매우는 거.
Korean, Korean 한국 사람. 아, 감사합니다. 요즘 한국어 공부도 해요?
네. 그 한국어 능력 시험 때문에 <laughs> 또 한, 네.
어, 시험? 어, 아, 비자.
다시, 네네네.
음. 짠, 됐어요, 됐어요. 짠. 주희는 나중에 피디, 피디 이런 거 되고 싶어요?
네.
어, 진짜? 한국에서? 오.
어렸을 때부터 그 한국 드라마이랑 한국 맛있어요.
어때요? 맛있어요? 하우츠. 하우츠.
好吃.
하우츠. 하우츠.
사실 저 옛날에 그 유튜브 채널 좀 생각해요. 그 유튜브보다 그 틱톡을 좀 생각해요. 근데 제가 잘 모르는 주제 없어요.
아, 틱톡. 그럼 주인은 지금 몇 살이에요?
나이
스물둘?
아, 저 아니, 네, 네, 아니, 좀
스물둘. 여기요. 스물넷.
네.
누구 제일 좋아한댔죠?
더보이즈 에릭.
에리?
네, 맞아요.
음, 이렇게 생겼습니다.
더보이즈 에릭이 많이 관심 많이 부탁드립니다. 네.
아, 팬사인회. 어, 아. 이렇게 지나가면서 사인 받고 한 거?
맞아요.
아.
그 영상통화도 있어요.
영상 보고.
영상통화도 있어요. 이제 다양한 팬 서비스 너무 많았어요. 그 영상통화도 있고 대면 팬사도 있고 사진회도 있고 너무 많아요.
영상 통화도 있어요?
네, 그냥 네.
일 대일로? 음, 비싸겠다.
너무 비싸. 완전 비싸.
얼만데, 얼만데요? 그런 건 안 돼요? 이제 공항 같은 데 가서, 공항 같은 데 가면 이게 사인해달라고 해주면 해주잖아요.
안 돼요.
오, 그래요? 손, 그 유명한 사람들은 해주는데? 아이돌은 안 되나?
아이돌은 안 돼요.
아.
여자아이돌
나중에 에릭 같은 사람이랑 결혼하고 싶어요?
아니요.
아니에요 또?
<laughs> 네.
그래요? 피디, 피디 되고 싶은 게 방송국 가서 더보이즈 만나려고 그런 거 아니에요? 친해지려고.
좋아요. <laughs>
계속 한국에서 살고 싶은 거잖아요.
네. <laughs>
그러면, 그러면 한국 사람 만나야 되는데? 맨나는 게 쉬울 텐데. 아직 생각 없어요?
근데 근데 제가 너무 제가 제일 먼저 아이예요.
음.
그래서 다른 사람 그냥 만나서 얘기하면 너무 어려워.
아, 만, 만날 기회가 많이 없다.
네.
그렇긴 하겠다. 바이바이. 집반, 아, 好きです,好きです.さよなら. 만리장성 본 적 있어요?
너무 힘들어요. <laughs> 나도 탔어요.
자금성은 멋있어요? 자금성? 자금성.
뭐예요? 아, 아, 그, 그, 네네네네.
떠동 얼굴 있고 큰 문, 천안문? 음,
완전 아침부터. 아, 네 시?
거기도 엄청 크잖아요.
네. 네, 삼촌 옛날에 그 태안문에서 이렇게는 취소했어요. 옛날, 네.
삼촌? 아, 이거 하셨다고요?
네. 너무 멋있어.
공, 공무원인 거 아니에요? 공무원? 공안인 거 아니에요? 공안? 음.
그 다는, 그 이거는 다는 한돌의 팀.
삼촌 지금, 지금도 중국에 계시죠?
네. 삼촌 지금 완전 똥똥.
일월에 시험 끝나고 갔다가 시험을 잘 봐야 올 수 있는 거예요?
시험 끝나고?
<laughs> 엄마, 아빠. 중국 술 엄청 좋아해요. 고량주,
마오타이 알아요?
마오타이 비싼 거.
네.
마오타이, 우량예, 수정방.
네네네. 이거 뭐예요?
수정방은 한국에서 유명한 되게 술. 광저우에서도 그런 거 많이 봤어요? 중국 가면은 여름에 이게 배 올려놓고 밥 먹잖아요.
네.
많이 봤어요?
사실 중국 다른 데 다 이렇게 했어요.
다?
그 옷보다 더 일이
음. 아, 별로 중요치 않다.
네.
한번 가봅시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딱 그거. 딱 가- 가성비로.
가성비 그 중국말로 性价比.
오, 싱짜비.
어.
으, 뜻은 똑같고.
네.
음. 제가 만약에 유명, 유명해져 있으면 나중에 피디 되면은 저를 써주세요.
어울려요.
아, 드라마 안 어울려요?
드라마 그 나쁜 남자 느낌.
드라마 나쁜 남자?
네.
반.
반전 매력.
아, 결국은 좀 나쁠 것 같다 이런 느낌 아니에요?
보면은 나쁜 남자 근데 마음이 너무
아, 봤을, 아, 봤을 때는 좀 나빠 보이는데 왜요?
네.
가죽 자켓 때문에 그런가? 그럼 나쁜 남자가 좋아요? 착한 사람이 좋아요? 착한 남자.
음, 잘생긴 착한 남자 아니면
잘생긴 착한 남자요? 당연한 건데. 제가 유, 나중에 유명해지면은 더보이즈 꼭 막 섭외해줄게요. <laughs> 한 이십 년 뒤에.
아니? 오 년 뒤에
오 년 뒤에. 오 년 뒤에 그럼 저도 좋죠. 유명해지면. 음.
더보이즈 인터뷰할 때 <laughs> 걸 연락할게.
아, 좋죠. 인터뷰 떨려서 말할 수 있겠어요?
네.
<laughs> 그럼 집에 카메라도 있어요? 카메라?
있어요.
대포 카메라?
네.
진짜로?
네.
<laughs> 티비에서 보던 딱 그 팬이구나. 카메라 들고 다니는 거예요, 그러면?
네. 카메라도 비싸요. 완전 비싸요.
음.
저 어색해요.
익숙해져야 돼요. 피디가 되려면.
<laughs> 그래서 이렇게
<laughs> 오늘의 소감.
맛있는 음식도 먹고 좋은 얘기도.
맛있었어요? 긴장했네, 긴장.
<laughs> 네, 너무 기...
많이 응원해주세요. 껌 줄까요, 껌? 껌? 껌 몰라요, 껌? 껌, 껌, 껌. 껌. 이게 뭐야? 아, 껌. 껌.
아, 네.
음.
감사합니다.
주변에 만약에 중국 요리 잘하는 친구 있으면은 알려줘요.
근데 제 친구 다 외식패예요.
안 해요? <laughs> 지하철 탈 거죠?
파스타?
버스 탈 거예요? 어딘지 알아요? 저는 요거로 내려가서 타고 갈게요.
네.
안녕.
아니요. <laughs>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봐요. 들어갈게요. 이렇게 주희, 주희라는 그 중국 친구? 중국 친구랑 같이 밥을 먹었는데 뭐가 엠비티아이 I, I가 거의 뭐 구십 퍼센트래요. 그래서 되게 막 부끄럽다고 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같이 얘기하고 이렇게 나와준 게 또 고맙네요. 또 재밌었습니다. 이게 중국 친구가 없기도 하고 중국인이랑 이렇게 대화를 해본 게 없다 보니까 저도 이것저것 궁금한 거 많이 물어봤는데 재밌었어요. 오늘은 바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Guide, random guide. Snow is falling through the evening glow. Warm light shining everywhere we go. Travelers wandering through the winter night. Feels like Christmas when we meet tonight. Wherever they're from, from far or near, there's a little magic.